반갑습니다. 부산 장기렌트카 박팀장입니다. 이번 시간은 기아자동차 스포티지 차량을 신차 장기렌트카로 이용하실 경우 보증금 없는 장기렌트 및 보증금 30% 납부 조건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보증금 없는 장기렌트란 초기자금 없이 원하시는 신차를 이용하는 방법으로 단기 현금 유동성이 부족하신 분들에게 더없이 좋은 조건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표를 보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종은 스포티지. 스포티지는 크게 2.0 디젤과 1.7 디젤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설명은 2.0 트렌디 모델을 예를 들어 말씀을 드려 보겠습니다. 네, 유종은 경유고요. 차량 가격 2,405만원. 이 모델을 60개월 보증금 없이 신차 장기 렌트카로 이용하실 경우 월 불입금은 부가세 포함 42만 4,200원이고 보증금 30%를 렌트사에 납부를 하실 경우 월 불입금은 부가세 포함 38만 9,200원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더불어 60개월 계약 만기 시에 차량을 인수코자 하실 때는 만기 인수 가격, 네, 중고차 가격이죠. 865만 8천원을 렌트사에 납부를 하시고 차량을 인수하시면 되겠습니다. 반면 60개월 계약 만기 시에 차량을 반납하실 경우에는 계약 초기에 납부하셨던 보증금 30%는 환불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야 할 부분은 만기의 차량을 인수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월 불입금만 볼 게 아니라 만기 인수가격, 중고차 가격이죠. 이 중고차 가격을 합산한 금액을 비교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더불어 이 표의 금액이 얼마나 저렴한지는 직접 비교해 보시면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처럼 신차 장기 렌트카는 초기에 계약을 어떻게 하는가에 따라서 비용의 차이가 많이 있으므로 자신에게 맞는 맞춤형 계약을 통해 불필요하게 지출되는 비용을 절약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